중국 대표 가전업체 샤오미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공식 오프라인 매장을 열었습니다. 한때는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가성비를 무기로 인기를 끌었는데, 이제는 프리미엄 제품을 내놓고 우리 제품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지윤수 기자입니다.
중국 샤오미가 만든 소음 없는 선풍기. 모습은 일본 가전업체 발뮤다의 오십만 원대 프리미엄 선풍기와 비슷하지만 가격은 십삼만 원, 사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역시 샤오미의 헤어드라이어. 영국 업체 다이슨의 고급 드라이어와 비슷한데 가격은 오십오만 원대 육만 오천 원, 여덟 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 신이 내린 효율적인 가성비, 이른바 갓성비의 대명사 중국 샤오미가 우리나라의 첫 공식 직영 매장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불안했던 에이에스망도 구축했다고 합니다.
샤오미에 대한 인식도 달라진 것 같고, 제가 보기로는 A/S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꺼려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샤오미에서 아마 에이에스를 할 수 있게끔 했다고.
그동안 중국 업체들은 가성비를 앞세워 시장에 안착했지만 이제 프리미엄 제품 출시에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갤럭시, 애플 아이폰을 겨냥한 세계 시장 삼 위 샤오미의 스마트폰이 대표적. 가격은 백만 원대로 훨씬 저렴하지만 성능은 비슷한 프리미엄급이라는 겁니다.
呃，特别是电子科技在半导体科技上非常发达的国家，韩国的用户们呢，他们对科技的敏敏感度也非常非常高。
싸구려 이미지를 벗은 중국 가전의 세계 시장 공략은 더 이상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세계 시장을 석권한 중국의 로봇 청소기 로보락은 장애물을 손으로 집어치우는 제품까지 선보이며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물론 일 위입니다. 중국 티비 업체들은 프리미엄 티비 세계 시장 일, 이 위 삼성, 엘지 틈새에서 판매량을 늘리더니 급기야 올해 일 분기 엘지를 사 위로 밀어내고 삼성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잘 만들었다는 대륙의 실수는 한반도 시장을 공략하는 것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 삼성, 엘지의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지은수입니다.